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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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내가 얘기했지. 서둘러 와도 욕 먹는다니까.
당신은 호리병 관리를 어떻게 했길래 그래?
나야 아무 짓도 안 했지.
아, 그게 문제지.
그게 왜 문제가 돼?
야, 당신 차 샀어? 어? 무소유 청빈 이거 다 어디로 갔어? 어디로 갔어?
어? 무소유의 기준을 어디다 두냐? 당신이랑 나랑 기준이 다른 거예요.
좋게 좋게 좀 앞으로 어떻게 할까 생각을 좀.
뭐 어떻게? 화담 선생님 없으니까 다른 사람한테 부탁해야지.
다른 사람 누구?
아, 아, 아.
아, 싫어! 나 안 해! 난 걔 얼굴도 보기 싫어!
어허, 절간에 중 얼굴 보러 가. 부처 만나러 가는 거지.
그 새끼가 부처야. 스승을 죽인 놈이야.
아, 스승 얘기 꺼내지도 마. 화담 선생 아직 지리산에 있다는 얘기도 하지 말고 그냥 요괴가 나타났다 잡아달라. 그럼 봉인 풀어준다. 그 술 한잔 먹이고 밑도 좀 살살 긁어주고 그게 다야.
뭘 봉이까지 풀어줘.
다시 집어넣어야지.
그래.
아니 어떻게 거짓말을 해요? 우리가 시정 잡배도 아니고 풀어준다면 풀어줘야지. 벼슬도 주고.
벼슬은 무슨 이놈의 새끼를.
나무 사냥 삼맥 삼모다오 남다냐다 사바위후.
당신 성경책 가지고 왔어?
아니요. 성경책은 무슨... 다시 해보시죠.
다시. 남다냐다 사바위후 아무가 바유차나 마음더라후 많이 파드마라후.
더 나오라.
괜찮습니까?
전우치 처사, 저 오백 년 만에 깨어나셔서 정신이 없으시겠지만 저, 저희를, 저희를 알아보시겠습니까? 보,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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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지금 요괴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명기를 전우치 처사를 깨워서 요괴들을 잡아라.
요괴를 잡으면 봉인도 풀려날 수 있고 이름도 날릴 수 있고 두루두루.
내가 왜
어, 내가 왜? <clears throat> 음, 어, 음, 그 전우치 하면, 아, 저는 님 하면은 그 백성들의 영웅이고 그 신통력이 영묘해서 그, 그 따르지 않는 자가 없었잖아. 그리고 이 또 음, 도수의 어, 아, 또
먹과 풍류를 알고.
녹화 풍류를 알고.
맞습니다. 먹과 풍류를 알고 담대하고 정의롭고 용감하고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고. 아, 그러니 요괴를 잡고 세상을 즐기시면 되시지 않겠습니까?
싫은데.
싫어.
내가 왜 그런 짓을 해야 되나? 이미 풀려났는데.
아이고.
직접 잡지.
우리도 요괴를 이길 수 있습니다. 예, 지지 않아요.
예, 예.
이길 수 있다. 그러면 내가 잡아야 될까?
그러게, 그 왜 그러죠?
왜냐하면 벼슬 줄게.
아, 예, 벼슬.
벼슬.
영관대성 뿌라스 권렴대장.
뿌라스 권렴대장. 내가 아직 청동검도 못 찾았는데 내가 그런 벼슬을 받아도 될까?
아, 됩니다.
가실까요, 두목님?
아.